안녕하세요. 여러분, 정말 오랜만에 제가 카메라를 켰습니다. 제가 브이로그를 계속 찍어보려고 시도를 많이 했는데, 아, 지금 너무 쌩얼이라 <laughs> 시도를 많이 했는데 제 일상이 이제 뭔가 너무 또 평범한 일상이라 정말 직장에 갔다가 퇴근해서 집에 와서 자고 또 일어나서 밥 해먹고 일하고 이런 일상들이라 진짜 브이로그를 어떻게 찍어야 될지 모르겠다 모르겠다 이래서 엄두를 못 냈거든요. 근데 제가 요즘 다른 분들의 워킹홀리데이 브이로그 영상 보는 걸 좀 좋아하는데 이제 제가 어느덧 워킹홀리데이에 칠 개월 차가 되었어요, 온지. 그래서 아, 내가 좀 영상을 찍으면 도움드릴 만한 정보들이 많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또 카메라를 한번 켜봤습니다. 일단 여기는 지금 제가 살고 있는 집이고요. <laughs> 집이고 <clears throat> 정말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브리즈번 워홀에 대해서 서치를 해보셨다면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만한 케이크 공장 다들 아시죠? 제가 현재 지금 그 케이크 공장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데요. 사실 제가 처음 왔을 때도 이 그 케이크 공장은 한국인을 안 뽑는다, 워킹홀리데이 비자 소지한 분들은 뭐 받아주지 않는다, 이런 소문들이 많았어서 저도 여기에 제가 붙어서 일을 할 거라고는 기대도 안 했는데 이렇게 붙어가지고 어느덧 육 개월 넘게 지금 근무를 하고 있어요. 또 안 잘리고. 그래서 이 케이크 공장에 대한 좀 정보를 오늘 이 영상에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은 케이크 공장은 세 가지 근무 형태로 이렇게 shift가 정해져 있는데 day, afternoon, night 이렇게 해서 데이는 여섯 시부터 두 시까지, 제가 afternoon shift거든요. 저는 두 시부터 열 시까지 근무를 하고요. 그 다음 나머지가 이제 나머지 밤 근무가 열 시부터 여섯 시까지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현재 공장이 night shift를 없앤다는 말을 들었어요. 그래서 아마도 이제 데이랑 afternoon 이렇게 두 가지 shift로만 진행이 될 것 같고, 그리고 하는 일은 디저트 공장이거든요. 정말로. 그래서 케이크 만들고 머핀 만들고 뭐 케이크 데코하고 굽고 패킹하고 이런 일들을 정말 해요. 진짜로 막 공장 안에는 버터향, 초코향, 캐러멜 향기가 진짜 가득가득하고, 사실 저는 여기에 일을 하고 있는 것이 정말 기쁜 게 막 다른 공장들은 사실 너무 무겁고 아니면 너무 추운 데서 일해야 하고 근무 환경이 사실 막 좀 너무 지칠 법한 근무 환경들이 많을 텐데 저는 일하면, 일하다 당 떨어지면 이 케이크를 막 먹을 수 있게, 직원들이 먹을 수 있게끔 이렇게 줘요. 그럼 일하다 당 떨어지면 케이크 먹고, 그리고 좀 힘들어도 케이크 이렇게 데코하면서 막 정말로 하는 일이 막 컨베이어 벨트에 케이크 이렇게 기본 시, 이렇게 시프트? 기본 시트가 발라져 있는 케이크가 이렇게 지나가거든요. 그러면 제가 짤주머니로 진짜 사람이 이렇게 하면 케이크 다 짜고 초콜릿 부러뜨려서 올리고 글씨 happy birthday 막 적고 머핀에 초콜릿 화이트 초코 뿌리고 라즈베리 뿌리고 이런 걸 진짜 사람이 하나하나 다 하거든요. 하다 보면 솔직히 공장이잖아요, 어쨌든. 그래서 그걸 천오백 개, 이천 개 이렇게 거의 여덟 시간 근무를 하루 종일 그것만 해요. 근데 사실 그러면 진짜 처음에 현타도 많이 오고 지치기도 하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 이 공장만 한 데가 없다 이런 생각이 저는 계속 들어서 진짜 정말 좋습니다. 하는 일은 이렇고 어떻게 지원했는지를 많이 궁금해 하실 텐데 저는 남들이랑 똑같이 다 그냥 온라인으로 지원을 해서 연락을 받아서 인덕션, 그 공장에서 인덕션하고 합격을 해서 다니고 있어요. 거기서 이제 합격을 한 번을 하면 shift가 합격을 하는 순간 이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그 뭐 afternoon이면 afternoon shift 시간대, 데이면 데이 시간대로 고정이 돼서 그냥 출근을 하시면 돼요. 근데 사실 지금 좀 안타까운 소식이 있다면 제가 들어오고 나서부터 한국인이 거의 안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아, 그 사실이 진짜 소, 그 소문이 진짜 사실인가 싶은 게 워킹홀리데이 비자를 소지한 분들은 계속 들어오는데 그중에 한국인은 지금 거의 없고, 음, 근 지금 두세 달간은 새로운 근무자분들도 안 들어오고 있어요. 확실히 연말이라 그런지 이렇게 좀 안 뽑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만약에 이 영상을 보시는 워킹홀리데이, 브리즈번 워킹홀리데이를 준비하고 계시다면 내년 초가 아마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출근을 하려고 하는데요. 제 출근 필수 준비물은 도시락, 그리고 텀블러, 그리고 고카드를 이 가방에 넣어서 출근합니다. 그리고 필수로 양산, 양우산 이것도 항상 가져가요. 필수 너무 세기 때문에. 스테일리, 아주 제 삶의 질을 상당히 높여주고 있는 스테일리를 야무지게 챙겨서 출근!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출근하기 위해 버스를 타러 갑니다. 안녕. 저는 버스에서 내려서 공장으로 향하는 중이고요. 일단 자차가 없으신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버스를 타고 출근하셔야 될 텐데 더 여름에 햇빛이 정말 뜨거워서 아, 마음을 단단히 먹고 오셔야 될 거예요. 저는 강하기 때문에 지금 거의 육 개월째 열심히 이렇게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근무가 총 여덟 시간이지만 first break랑 second break가 따로 있어서 first에는 이십 분, second에는 삼십 분 이렇게 총 오십 분의 쉬는 시간을 가질 수 있고요. 어, 그리고 보통 second break 때 저녁을 먹기 때문에 저희 shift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그 저녁은 또 도시락을 싸와야 돼요. 여기는 근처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그때 다 같이 싸온 도시락을 전자레인지도 있고 에어프라이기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리고 자판기도 있긴 해요. 자판기 컵라면도 있을 거예요. 좀 비싸긴 하지만. 그래서 그렇게 다 같이 밥을 먹고요. 여기 일하시는 분들도 다 너무 친절하고 뭐 크게 슈퍼바이저의 신경을, 심기를 거슬리게 하는 일이 없다면 저처럼 끈질기게 잘 붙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지금 진짜 사람을 안 뽑는 시즌이긴 하지만 많이 많이 일단 찔러 넣, 찔러 아, 궁금하신 것들이 있으, 있으시면 댓글이나 남겨주시면 제가 또 그거에 대해서 영상을 또 찍어볼게요. 일단 지금 너무 출근길이라 횡설수설 말을 해서 나중에 또 다시 제대로 된 영상을 정리해서 올려볼 건데, 어쨌든 제가 다시 브이로그를 열심히 해보긴 할 거지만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공장에 거의 다 왔거든요. 공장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부지런히 걸어와서 지금 제 동, 제 공장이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여기가 브리즈번의 워홀러의 꿈의 직장 <laughs> 케이크 공장이고요. 엄청 크진 않은데 그런 시설들이며 복지며 다 너무 좋아서 아, 이렇게 직원들이 밖에 나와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저도 저기서 밥을 자주 먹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직접 resume를 돌리시러 온, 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런 입구가 나타나고요. 여기서 이제 직원이 되면 얼굴 인식을 통과를 하고 들어가면 또 다른 문이 나타납니다. 여기서도 열고 있어요. 그다음에 이렇게 입장! 이렇게 여기가 직원들이 휴식을 취하는 공간이고 여기서 이렇게 제 shift를 확인하는데 저 우와! 지금 밥을 먹으러 나왔고요. 밥을 이렇게 돌리고 밖에서 밥 먹을 거예요. 이렇게 밖에 나와서 도시락을 먹을 거예요. 잘 먹겠습니다. When I go back to Korea, I want to buy some presents for my friend and family.
Oh, to take back there.
Yeah, if you were me, what would you buy here? Not koala or kangaroo, please. <laughs>
You can buy uh, kangaroo um, testicles.
Sorry?
Yeah.
어쨌든 오늘 무사 퇴근 후 집에 왔습니다. 호주의 집은 대부분 열쇠를 쓰고요. 열쇠로 문을 열고 까 이렇게 도시락 먹은 거 설거지하고 씻고 자거든요. 이렇게 지점토 같은 실내화를 신어주고요. 어쨌든 오늘도 오늘 퇴근, 무사 퇴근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안녕. 이게 어, 언제 언제쯤 영상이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안녕.